오늘도 어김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drop the beat합니다. 쌈마이한 느낌으로 페이데이 하라. 크라임 보스 로케이 시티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갱스터 보스가 되어 조직을 키워나가는 일 인칭 슈팅 장르로 마이클 루커, 척 노리스 등 헐리우드 배우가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사 인 일 조로 범죄 미션을 수행하며 은행을 털어먹거나 적대 조직을 처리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감시망을 피해 다양한 보안시설을 무력화시키며 잠입 플레이와 난전을 선택할 수 있다 보니 페이데이와 비교되는 작품입니다. 사 인 협동 장르지만 부족한 인원은 에이아이 아군으로 채워지고 간단한 명령도 내릴 수 있어 나름의 택티컬한 느낌을 냈습니다. 싱글 모드에는 매니지먼트와 고인 육성하는 알피지 요소, 그리고 땅 따먹기 컨텐츠가 있어 수십 명끼리 맞붙는 대규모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깊이감 없는 잠입 액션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타격감, 연출이 화려한 편이고 페이데이 쓰리는 날아갔으니 이걸로 염가형 범죄 맛을 느껴봅시다. 거친 환경을 극복하고 탐험하라! 저니 투 더 세비지 플래닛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알록달록한 행성을 탐험하며 인류가 살아갈 수 있는지 조사해 나가는 쓰리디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자유롭게 행성을 돌아다니며 기괴하게 생긴 생명체를 조사하고 퍼즐 전투 플랫폼하며 퀘스트를 수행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자원을 채집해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면 삼 단 점프를 하거나 로프 액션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에 성장형 플랫폼 잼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맵도 없어 길찾기가 꽤나 까다로운 편이지만 기괴한 생명체가 정말 많고 아우터월드급으로 행성 디자인이 아기자기하기에 수집형 어드벤처 장르를 좋아한다면 추천 탕탕. 여러 문명과 경쟁하며 나만의 제국을 건설하라. 미스 오브 엠파이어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멀티 기반 게임이라 다른 유저와 협동하거나 경쟁하며 세력을 모으고 나만의 제국을 건설해 나가는 오픈 월드 생존 crafting 장르입니다. 다양한 문명에 제작할 수 있는 것들만 천삼백 가지가 넘고 엔피씨를 영입하거나 말이나 대형 짐승을 조련시킬 수 있습니다. 광활한 필드에서 다대다로 기병전을 하거나 거대한 성을 놓고 웅장하게 공성수성전을 펼칠 수 있습니다. 시즌제라 공식 서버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리셋되지만 개인 서버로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모드도 있으니 걱정 no no. 적응만 되면 인생시간 태울 수 있는 게임이지만 복잡한 시스템에 배울 거리가 많고 상당한 노가다를 요구하는 게임이니 본인 취향을 확인하고 들어갑시다. 아스팔트를 정복하라. 니드 포 스피드 히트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칠백 원입니다. 꾸준하게 출시되고 있는 아케이드 레이싱 장르로 시리즈 이십오 주년 기념작입니다. 쇼다운 이벤트에 참가해 벌어들인 상금으로 업그레이드와 새로운 차량을 구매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니드 포 스피드 시리즈 하면 경찰차 추격전을 빼놓을 수 없죠. 불법 행위를 벌이면 경찰차가 따라붙게 되고 히트 레벨에 따라 강력한 차량이 따라붙기에 찰거머리 같은 추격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케이드성이 짙은 게임이지만 차량 커스터마이징이나 즐길 컨텐츠가 다양하고 가성비 좋은 레이싱 게임이라 추천합니다. 차이나 게임의 위상은 과연 어디까지 닿을 것인가?
이스트워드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중국 인디 개발사에서 만든 알피지 장르로 미친 연출력과 고퀄리티의 도트풍 그래픽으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입니다. 이인팟을 결성한 주인공이 모험을 하며 탐험과 요리, 전투 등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도시마다 독특한 테마와 분위기를 자아내고 한 명이 문을 열면 다른 한 명이 길을 넘어가는 방식으로 나름의 퍼즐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룰렛을 돌려 요리한 음식으로 다양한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고 게임 속의 미니게임 어스본은 굉장한 중독성을 자랑합니다. 스토리 중심형 게임답게 컷신과 텍스트 위주로 진행되는데 한글 미지원이라 아쉽네요. 이 차 세계대전의 대전장을 맛보라. 배틀필드 파이브가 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와우, 가격 실화입니까? 역대 최저가를 갱신해버렸는데 이 가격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죠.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오랫동안 똥게임 포지션을 차지했는데 더 큰 똥을 싸버린 이공사이 덕에 인심반전에 성공한 작품입니다. 출시 초기 버그와 고증 문제로 시끌벅적했지만 사후 패치로 지금은 할만합니다. 싱글 미션 최후의 티거 전차는 패망을 앞둔 독일 전차장의 복잡한 심리를 기가 막히게 묘사했고 명장면을 만들어낸 미션이 많아 싱글용으로도 추천합니다. 라쿤시티는 내가 지킨다! 바이오하자드 리메이크 쓰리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칠백 원입니다. 바이오하자드 쓰리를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원작에 있던 걸 많이 잘라먹었고 여섯 시간짜리 게임 볼륨으로 출시 초기에 엄청난 욕을 먹었습니다. 퍼즐도 많이 간소화되며 퍼즐 젬병들에겐 즐거운 소식이지만 복잡한 루트를 돌아다니며 원작의 퍼즐 감성을 좋아한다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역동적인 연출씬과 빠르게 전개되는 전투, 그리고 뛰어난 타격감으로 액션성만큼은 정말 끝내줍니다. 리메이크판답게 라쿤시티가 현대적인 그래픽으로 재탄생했고 원작의 감성도 그대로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비대칭 방식으로 생존자와 살인마가 대결하는 멀티 모드도 지원하는데 아, 이건 참 추천하기 뭐하네요. 좀비 파쿠르의 대명사 다잉라이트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일 인칭 좀비 액션 장르를 대표하는 게임으로 파쿠르와 좀비 오픈 월드가 결합되며 독보적인 게임성을 갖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좀비의 결집력과 이동속도, 공격력, 맷집이 강해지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쫓기는 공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투는 둔기와 같은 근접 무기로 치르게 되고 타격감이 좋아 좀비를 때려잡는 손맛이 곳곳입니다. 게임이 어렵다면 co-op 플레이도 지원하니 고인물들의 도움을 받아봅시다. 포켓몬처럼 모노나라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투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필드는 실시간으로 이동하고 전투는 턴제 방식으로 진행되기에 손가락 피지컬이 필요 없습니다. 몬스터를 채집, 육성해서 동료몬으로 써먹을 수 있기에 수집력을 자극시켰습니다. 그리고 전투는 턴제지만 스킬이나 합동으로 공격할 때 연출이 진짜 수준급입니다. 스토리는 뻔하게 흘러가는 클리셰 덩어리지만 컷신이 진짜 고퀄이라 애니 덕후가 아니라도 바지 줄줄 쌀 거라 생각합니다. 유전자 조작으로 라잔, 진 오거 같은 동료몬을 만들어내는 엔드 컨텐츠까지 확실하니 수집욕이 강한 트레이너라면 놓칠 수 없겠죠. 구르고 점프하고 대시하고 썰어라. 고스트러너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백 원입니다. 장애물을 피하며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목표인 일 인칭 액션 플랫폼 게임입니다. 수준급 그래픽 퀄리티의 고틱한 타격 연출, 그리고 one hit one kill이라 시원시원한 액션 손맛을 자랑합니다. 벽타기, 대시, 슬라이딩의 기술이 있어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기믹의 플랫폼 잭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가 촘촘한 편이고 클리어했을 때 커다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니 이걸로 시원시원하게 낙사 체험을 합시다. 고장난 대전장을 느껴보자. 배틀필드 이공사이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구백 원입니다. 출시 초기 심각한 최적화 문제와 버그로 엄청난 욕을 먹었지만 이후 대규모 패치로 어느 정도 수정되었습니다. 황량한 필드에 화물이나 차량, 나무 상자 등의 오브젝트가 추가되었고 어색했던 모션도 자연스럽게 개선되었습니다. 열심히 패치도 하고 시즌까지 내며 호흡기로 연명하고 있지만 성난 민심은 돌아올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멀티에 들어가면 여전히 핵 유저가 판을 치고 있고 시즌 도중 서비스 종료한 망게임이지만 가격이 참해서 라이브러리 보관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B급 감성으로 좀비를 학살하라. 데드라이징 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팔백 원입니다. 바이오하자드처럼 호러스러운 분위기는 아니지만 B급 감성으로 찍고 부시고 박살내는 쾌감이 굳구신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사 편에서는 수많은 좀비들을 상대로 다양한 무기와 차량, exosuit로 무쌍 찍는 액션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리즈는 아이템 조합으로 별의별 괴랄한 무기를 만들어낸 게 특징입니다. 거기다 캡콤 히어로즈 모드로 플레이하면 스트리트 파이터, 데메크의 단테, 록맨 복장과 콤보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게임성의 조작감도 엉성하지만 캐주얼한 감성으로 좀비들을 박살내는 맛이 좋고 B급 감성도 확실하니 이걸로 좀비 목상 찍으러 가봅시다. 몬스터헌터와 서양 판타지가 만났다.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진이 팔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오백칠십 원입니다. 방대한 필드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판타지 계열의 몬스터를 때려잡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장르입니다. 캡콤 게임답게 각 지역군마다 특색이 뚜렷하고 거대한 몬스터와 일 대일로 대치하며 근접 타격이나 스킬을 사용하는 손맛이 일품입니다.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동료 엔피씨를 데리고 다니며 전투 육성시킬 수 있고 커스터마이징도 쌉 가능합니다. 방대한 필드를 돌아다니며 판타지 세계관에 흠뻑 빠질 수 있고 손맛 지리는 액션성을 갖췄으니 헌팅 액션을 좋아한다면 추천합니다. 세계관 대통합을 쓰리디로 즐겨라. 마블 브이에스 캡콤 인피니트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팔백 원입니다. 이 게임은 쓰리디로 진행되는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기존 일 대일 대전 방식에서 이 대이 대전으로 변경되었고 같은 버튼만 연타해도 화려한 콤보가 나가 비교적 이지하게 격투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일부 캐릭터의 모션이 엉성하고 콤보 연출이 밋밋한 느낌이 있지만 대전 시스템은 준수한 편이라 이 가격이면 싱글용으로 먹고 버리기 딱이네요. 진정한 헌터라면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이백 원입니다. 늑대로 빠르게 이동하고 밧줄벌레로 날아다니거나 공룡 조종도 가능해져서 너무나도 재밌게 즐긴 게임입니다. 손가락 고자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구조 신호 한번 쌓아올리면 기다렸다는 듯 고인물이 달려올 겁니다. 몬헌월드에 비해서 맵 규모나 그래픽이 라이트해졌지만 몬스터를 잡는 손맛이 좋고 백룡야행으로 대규모 물량의 디펜스도 있으니 꼭 해보세요. 은하전쟁에 동참하라. 스타워즈 배틀프론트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육백 원입니다. 제국과 반란연합의 은하내전을 배경으로 영화를 방불케 하는 시네마틱과 웅장한 그래픽 브금, 그리고 훌륭한 원작 고증을 자랑합니다. 현존하는 스타워즈 게임 중 진영 대 진영 간 대결로 다양한 탈 것을 타며 대규모 전쟁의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스베이더, 오비완 같은 영웅 캐릭터를 선택해 lightsaber를 붕붕 휘두르며 멋진 검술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멀티 유저가 없지만 세계관을 충실히 구현해냈고 대전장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으니 스타워즈 팬이라면 못 참겠죠. 친구의 머가리를 깨보자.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역시나 우정쌓기 세계관 최강자 하면 대전격게임만 한 게 있겠습니까? 랭게임 들어가면 벽에 가두고 무자비한 학살 플레이하는 고인물도 있지만 상대가 내 친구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너무 고여버린 게임이고 최신작도 나온 시점에 구매하기 애매하지만 손님 접대용으로 이만한 가성비도 없으니 이걸로 진흙탕 싸움에 빠져봅시다. 힐링이라 쓰고 킬링이라 읽는다. 마이타임의 포샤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구백육십 원입니다. 농작물과 동물을 키우고 주민들과 친해지며 스타듀 밸리 필 노가다를 즐기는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카툰풍의 아기자기한 그래픽으로 캐주얼해 보이지만 생활 시뮬레이션 장르가 그렇듯 이 게임도 본격 사이버 노예 게임입니다. 농사도 짓고 건설도 하고 엔피씨와 관계를 쌓아가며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요리도 하는 등 할 거리가 억수로 많습니다. 그리고 계절별 이벤트로 무술대회, 낚시대회, 요리대회, 말경주대회 등 각종 행사로 분주한 게임이니 이 세계에 귀속되고 싶다면 딱 이겁니다. 죽은 자들의 쉼터를 경영하라. 그레이브야드 키퍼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삼백 원입니다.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나만의 묘지를 만들어 운영하는 건설 경영 게임입니다. 농사도 하고 나무도 자르고 낚시도 하고 요리도 하고 채광도 하는 즐거운 온라인 노가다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체에서 살을 발라내 햄버거를 만들거나 장기를 적출해서 다른 시체에 이식시키는 등 골 때리는 설정이 이 게임을 돋보이게 합니다. 이 게임은 모든 것을 자급자족으로 미션을 수행하는 방식이다 보니 상당한 노가다를 요구합니다. 뼛속까지 나는 사이버 노동자라 생각된다면 이걸로 묘지노예가 돼봅시다. 편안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게임 압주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알록달록한 비주얼과 편안한 브금으로 바닷속 세상을 아름답게 구현한 게 특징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주어지는 과제가 없고 특별한 목적도 없지만 정처 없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잔잔하게 힐링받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고 자유롭게 힐링받을 수 있는 게임이니 감성 치유를 받고 싶다면 고려해봅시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락할게 날 데려다 줄래. 오늘같이 따뜻한 밤 혼자 있기 싫은 기분 촉촉해지고 싶어. 용기가 좀 부족해. 딱 한 잔만 더 하면 체온을 느낄 수 있게 어두운 방 안에서 너와 자연스레 잡아주며 온기를 나눠줄래. 조명은 필요 없어. 달아오른 뺨이 말해주네. 가로등 그 아래 너와 나 음, 눈이 마주쳐. 허락할게. 날 데려다 줄래. 오늘같이 따뜻한 밤 혼자 있기 싫은 기분 촉촉해지고 싶어. 용기가 좀 부족해. 딱 한 잔만 더 하면 체온을 느낄 수 있게. 어두운 방 안에서 너와 가벼운 오해 정도 내도 괜찮아. 적당히 즐거운 분위기도 좋지. 아, 간지런 표현은 싫어. 그래도 적당히 맞출 순 있어. 근데 아까 그 장면은 유카야 지라가 아니라 이해해. 뭐 때문에 망설이는지. 오해야. 천천히 얘기해줄게. 나도 너를 지켜봤었다고 말할까 말까 고민되네. 네.